일상 속에서 예기치 못한 사건에 휘말렸을 때 형사조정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이 형사조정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파트원 손조근 변호사입니다. 네, 형사조정은 검찰 단계에서 사건을 형사재판으로 넘기기 전에 가해자와 피해자가 화해하고 원만하게 분쟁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의뢰인들께 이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릴 때는 사실 형사사법 절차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행동, 범죄 행위, 범법 행위에 대해서 국가가 형사사법권을 발동해서 처벌을 하는 것이지 피해자에게 피해를 회복시켜주는 그것은 아니거든요. 피해자가 피해 회복을 받기 위해서는 따로 민사소송을 제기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피해자는 따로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민사소송은 민사소송대로 해야 되고, 형사 절차에서는 또 피해자로서 진술하고 증거도 제출하고 어, 필요하다면 뭐 탄원서, 진정서도 내야 되고 이중으로 더 힘든 상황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이중으로 고통받는 상황이 생기지 않게 하도록 어, 실질적인 피해 회복과 대화 그리고 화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그런 기회를 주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주로 사기, 횡령, 폭행, 명예훼손처럼 개인 간의 다툼에서 비롯된 재산범죄, 아니면 당사자 간의 합의가 중요한 사건들이 주된 대상이 됩니다. 보통 사건을 넘겨받은 검사가 아, 이 사건은 조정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판단하면 보통은 양측 당사자에게 형사조정에 참여할 의사가 있는지를 먼저 물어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해자 측이나 피해자 측 어느 한쪽이라도 형사조정을 원하지 않는다라면은 조정은 거의 열리지 않고요. 왜냐하면 어느 일방이라도 조정 의사가 없다고 하는 경우에 그것을 강요할 수는 없으니까요. 어, 형사조정 절차로 진행되는 것에 양측의 의사가 동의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면 검사는 검찰청에 있는 형사조정위원회, 형사조정실로 사건을 넘기게 됩니다. 사건을 넘겨받은 형사조정실에서는요, 법률 전문가 또는 지역사회에서 덕망이 있는 분들로 구성된 형사조정위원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중립적인 위치에서 가해자, 피해자 양측의 입장을 듣고 합리적인 합의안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피해자의 입장에서 형사조정에서 임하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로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실리를 생각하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피해를 당한 입장에서 억울하고 화가 나는 마음이 크실 겁니다. 그렇지만 어, 조정 절차는 피해 회복에 중점을 둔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되고요. 따로 민사소송까지도 가지 않고 신속하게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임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둘째로 합의 조건을 어느 정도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막연하게 나한테 보상을 해라, 너가 먼저 제시해라 라고 하기보다는 내가 입은 금전적, 재산적 손해가 얼마인지, 그리고 정신적 손해가 어느 정도인지 어느 정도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어떤 형식의 사과 방식이 내가 원하는 것인지, 뭐 편지 형식, 반성문 형식, 아니면은 대면에서 뭐 사과를 하기를 원하는지, 내가 진짜 원하는 사과 방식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합의서의 의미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보통 형사조정실에서 저희가 합의서를 작성하게 되면요, 민형사상 책임을 더 이상 묻지 않는다라는 문구를 보통은 작성하게 됩니다. 이런 문구가 들어가면 나중에 추가적인 손해배상 청구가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합의금을 정할 때 신중하게 고려하셔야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 어린 사과입니다. 어설픈 변명이나 책임 회피는 오히려 피해자의 감정을 더 상하게 하고요. 그것은 오히려 가해자인 본인에게도 좋지 않은 범행 후의 정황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합의의 첫걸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검사가 검찰에서 형사조정을 제안했다면 적극적으로 임해야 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검사가 조정을 권한다는 것은 합의만 잘 이루어지면은 기소유예와 같은 선처를 해줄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따라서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피해자에게 직접 연락하는 것은 절대로 피하셔야 됩니다. 섣불리 연락을 취했다가 이 차적인 가해로 비춰져서 상황이 악화될 수 있고요. 만약에 어떤 합의안에 대해서 연락이 필요한 경우에는 피해자 측에게 먼저 이렇게 연락을 해도 되겠는지 허락을 한번 구하거나 아니면은 조정위원회를 통해서 소통하는 것이 안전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폭행죄처럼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죄를 물을 수 없는 그런 어, 범죄의 경우에는 합의가 되면 사건은 그대로 종결이 됩니다. 그런데 그 이외의 범죄들, 합의가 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처벌을 피하는 것이 아닌 어, 그런 경우에는 어, 검사가 처분을 결정할 때 이 합의 사실을 매우 중요한 양형 자료로 참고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징역형을 받을 수 있는 사건도 벌금형으로 약식기소로 끝내거나 아니면은 약식기소가 불가피하였던 사건도 기소유예로 끝이 날 수도 있다. 그래서 내가 법원에 가거나 아니면은 벌금을 납부하거나 하지 않고 사건이 원만하게 마무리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정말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형사조정에 회부가 되었다라는 것은 검사가 피해자에 대한 피해 회복이 아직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거를 한번 하라고 그걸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 사인을 정말 놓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형사조정이 회부되면은 정말 성실하게 임해야 됩니다. 아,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형사조정 단계에서 합의를 했는데 그 합의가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런 경우에는 피해자께서는 형사조정실에 알리셔야 되고 검사는 사건을 다시 진행해서 원칙대로 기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여 말씀드리자면요. 형사조정 단계에서 작성된 조정조서는 민사소송에서 어떤 가해자의 잘못을 입증할 수 있는 강력한 증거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그걸 뭐 없애거나 하지 마시고요. 잘 갖고 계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